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또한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어 버려두사 합당하지 못한 일을 하게 하셨으니 곧 모든 불의, 추악, 탐욕, 악의가 가득한 자요, 시기, 살인, 순쟁, 악의, 악독이 가득한 자요, 수군수군하는 자요, 비방하는 자요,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자요, 능욕하는 자요, 교만한 자요, 자랑하는 자요, 악을 도모하는 자요, 부모를 거역하는 자요, 우매한 자요, 배약하는 자요, 무정한 자요, 무자비한 자라. 같이 읽습니다. 그들이 이 같은 일을 행하는 자는 사형에 해당한다고 하나님께서 정하심을 알고도 자기들만 행할 뿐 아니라 또한 그런 일을 행하는 자들을 옳다 하느니라. 10부작 복음 시리즈 오늘 세 번째 시간으로 잃어버린 세월이라는 주제로 여러분과 말씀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저도 그리고 여러분도 우리에게 분명히 두 세계가 있지만 우리는 분명히 그 가운데에서 좋은 것을 선택할 수 있을 것이라고, 충분히 극복의 길을 찾을 수 있을 것이라고 그렇게 믿고 기대했습니다. 위인전의 이야기들을 읽으면서 그 위기 극복의 시리즈들을 좋아하고 또 흠모했습니다. 성경 안에는 두 세계가 갑자기 돌변해서 잃어버린 세월로 돌변하는 그런 사람들의 많은 인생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 중에 한 예를 들어보자면 아마 출애굽의 주역인 모세도 그러할 것입니다. 오늘날의 시각에서 본다면 모세는 비극적인 환경을, 출생의 비극을 잘 이겨낸 성공 사례로 기록될 수 있을 것도 같습니다. 그러나 그가 이 모든 것을 잃어버리는 것은 단 한순간에 좋겠어요. 이미 파라오의 유력한 아들로 행세하고 있던 그쯤에 동족 히브리인이 자기가 히브리인과 동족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는 것도 아주 작은 계기였고, 그 동족 히브리인 중에 한 사람이 억울하게 죽임을 당하는 모습을 보고서 분노한 것도 아주 작은 순간이었고, 그로 인해서 이집트 사람 한 사람을 죽이는 것도 아주 작은 순간이었습니다. 그러나 그것으로 그의 인생은 끝이 나버립니다. 너무나 비참합니다. 내 출생의 운명이 어디 내 책임인가? 동족에 대해서 연민을 품은 것이 죄인가? 파라오의 아들의 신분으로 범죄한 사람 한 사람을 우발적으로 죽인 것이 과연 그토록 큰 죄일까? 그의 삶은 다 마른 재가 되어버리고 인생의 가능성의 세계는 다 날아가 버렸습니다. 그것도 한순간에. 나의 의지가 중심된 세계, 내가 나의 꿈을 이루어서 나의 양지로 음지를 대신하리라 맘먹은 모든 인간의 귀결입니다. 모든 것은 어느 날 어긋나기 시작한 것입니다. 한 번 경험한 작은 실패가 수렁처럼 연속적인 실패로 이어집니다. 누구를 원망하랴? 악으로라야 이길 수 있다는 여러분 인생의 법칙이에요.
인생이 우리에게 그거 가르쳐준 거 아니에요? 착하게, 정직하게, 진실로, 바르게 해가지고 그래서 이기고 극복할 수 있다? 인생이 우리에게 그렇게 가르쳐줬나요? 지식과 경험의 세계가 가르쳐준 마지막 진실은 이 세상을 지배하는 것은 뼈저린 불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그 밝은 구원의 세계가, 기대와 가능성의 그 선의의 세계가 소름 끼치는 거짓의 세계 속에 아무 힘도 없이 질식당할 때, 헛됨과 무능 사이에서 우리가 깊이 절망하고 넘어져 있을 때, 그러나 우리에게 열려진 또 하나의 세계가 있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저는 오늘 이 전혀 다른 세계, 전혀 다른 분, 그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복음을 우리가 같이 나누고 싶은 것입니다. 제가 허위의 종교를 깨뜨리고 심리와 위안의 자기 기제를 꺼뜨리고 비로소 절망의 알몸으로 섰을 때 내 곁에 서신 한 분이 계셨습니다. 그분은 내 안에 나 같으면서도 전혀 새로운 분이었습니다. 내 실패를 알고 계시고 내 모순과 거짓과 가면과 불의를 훤히 깊이 바라보시는 분이었지만 그분은 내게 새로운 운명을 보이셨습니다. 그것은 단 한 가지, 십자가에서 그분이 하신 것처럼 나의 나중심의 의지를 그 십자가에서 주께 못 박아 버리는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게임은 끝이 났습니다. 모세의 이야기로 돌아갑니다. 내 자기중심적인 세계에 다 타버리고 나의 꿈도 다 지나가고 타고 내 힘으로는 이 세상의 불의를 이길 수도 없고 그리고 어디로부터 시작되었는지 모르는 그 죄의 운명을 꺾을 수도 없고, 그러나 주님이 다시 불을 붙여주십니다. 새로운 생명의 불을 붙이시고 소명의 불을 붙이셔서 전혀 다른 인생을 살게 하십니다. 할렐루야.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음입니다. 이 복음이 특별한 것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나의 불행 가운데에서 내가 자초한 그 절망과 그리고 그 어두움과는 전혀 관계없이 전혀 다른 쪽에서 전혀 다른 준비를 하고 계신 이가 계셨다는 사실입니다. 돌아온 탕자 이야기에서 방황하는 아들이 점차 점차 잃어버리고 소진해 갈수록 다른 한편에서는 그 아들을 위해서 전혀 다른 준비를 하는 아버지가 계셨다는 사실입니다. 그 아들은 아버지를 만나야 됩니다. 그 아버지를 만나는 것 외에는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집에 가는 방법은 두 가지라고 그렇게 말했습니다. 한 가지는 집에 그냥 있거나, 한 가지는 집을 떠나서 지구를 한 바퀴 돌아서 다시 집으로 돌아가거나. 우리 인생은 그러나 하나같이도 한결같이도 모두 다 두 번째 방법을 택했습니다. 왜냐하면 내 중심의 세계라는, 나의 의지의 표상이라는 그런 세계에 대해서 끝까지 놓고 싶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대로 로마서 1장 28절에 있는 대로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며 하나님 중심에 하나님의 뜻대로 나를 맡기고 사는 것이 싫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우리의 힘과 노력으로 우리가 스스로 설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것이 아무리 아름다운 복된 꿈이었다 할지라도 나의 중심된 나의 의지의 세계는 깨어져야 되었고, 그리고 나는 죽어야 되었습니다. 이제 예수님과 함께 잃어버린 세월은 새로운 생명의 세월로 살아나게 될 것입니다. 주님과 함께는 시행착오의 반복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죽었기 때문입니다. 열매 맺고 바로 이윤을 남기고 그리고 바로 쓰임받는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주님의 이해관계, 주님의 비전이기 때문입니다. 나의 의지는, 정과 욕심은 그 주님과 함께 죽었습니다. 바로 그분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 안에 계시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시간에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누가 여러분에게 그렇게 물어주었습니까? 당신의 마음에 내면의 인생의 주인이 누구냐고. 당신의 잃어버린 세월에 대해서 그 원인이 무엇이냐고. 여러분, 제가 여러분에게 묻고 싶고, 예수 그리스도는 그 잃어버린 세월에 대한 대답입니다. 주님께 나의 의지를 드려서 그분의 십자가에 못 박게 하고, 주님, 내가 주님과 함께 살기를 원합니다. 이제는 심으면 바로 열매가 되고 투자하면 이윤을 남기는 하나님 천국의 장사꾼으로 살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으로 살기를 원합니다. 내가 삼손과 같은 목마름이 아니라 이제 예수님의 목마름으로 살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성령께서 그 마음 주셔서 응답하시는 분은 마음으로 예라고 말씀하시기 바랍니다. 이를 위해서 우리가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오늘 저희와 함께 계시고 하나님 우리 인생을 향하여 찾아오시고 말씀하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모든 가능성과 꿈과 야망과 포부들이 하나님 잘못 꿰어진 단추처럼 어느 순간에 아버지 하나님 다 사라져 버렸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악이 선을 대신하고 증오가 긍휼을 대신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열심은 열매 맺지 못하는 무화과나무가 되었습니다. 하나님, 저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주님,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오 하나님, 내 삶의 주가 되시옵소서. 나의 정과 욕심을, 나 중심의 나의 의지를 십자가에 못 박습니다. 하나님, 나를 불쌍히 여기시고 하나님, 내 삶의 주가 되옵소서. 오 주님, 주님 앞에 항복합니다. 나사렛 예수, 십자가에 달린 그리스도, 나의 모습으로 오신 주님 앞에 그 하나님의 방법에 주님, 내가 내 마음의 키를 드립니다. 주님 받아주시고 나를 떠나지 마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